잘 팔리는 비타민 제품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이 영상에서는 여러 제품이 왜 잘 팔리는지 이유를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잘 팔리는 비타민 제품들이 경쟁을 하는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이 분석 결과는 비타민 후기 24만 5,832건을 AI로 분석한 결과입니다. 캐나다 올인원 포맨포 우먼은 잘 알려진 가성비 제품입니다. 그런데 포장 상태 등의 관점에서 소비자들에게 낮은 반응 점수를 얻고 있습니다. 반면 상위에서 경쟁하는 센트룸 실버 포 우먼 제품은 캐나다 올인원 제품이 낮은 반응을 얻고 있는 포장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약점을 나의 강점으로 만들었습니다. 반면 센트룸 실버 포 우먼은 먹기 편함의 측면에서 좋은 점수를 얻고 있지는 않습니다. 트루바이타민 제품의 경우 센트룸 제품이 강점으로 갖지 못하는 먹기 편함, 휴대하기 측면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역시 상대방의 약점을 나의 강점으로 만들었습니다. 트루바이타민의 경우 앞선 다른 제품의 강점이었던 가성비 측면에서는 낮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오쏘몰 이뮨 제품은 앞선 다른 제품들이 강점으로 가지지 못하는 선물하기 효과 측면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빠른 배송이나 유통기한 측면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고려은단 멀티비타민은 오쏘몰 이뮨이 강점으로 가지지 못하는 빠른 배송, 가성비 측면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앞선 제품이 강점으로 가지고 있던 선물하기 먹기 측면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지는 못합니다. 보신 것처럼 잘 팔리는 제품들의 비밀은 자기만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팔리는 제품들은 서로의 강점이 충돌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비타민 혹은 건기식 제품을 잘 팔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장과 고객과 경쟁자를 폭넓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4만 건 후기를 분석해서 시장, 고객, 경쟁자를 한눈에 이해할 수 있는 AI 무료 보고서를 전달드리겠습니다. 무료 보고서가 필요한 분은 댓글에 필요해를 달아주세요.